샬롬, 칠월 이십이일 금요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오늘부터 신명기를 묵상하실 텐데요. 주의 말씀으로 힘을 얻는 귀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신명기 일 장 이 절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나 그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롯에 거주하는 바산 왕 옥을 쳐 죽인 후라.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아멘. 신명기는 여러분에게 조금 익숙한 말씀이실 텐데요. 왜냐하면 이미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에서 읽었던 내용들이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왜 같은 이야기를 반복할까요? 애굽을 나온 지 사십 년이 지나는 동안 세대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직접 경험해 보지 못한 이 세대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말해주고 앞으로 들어가게 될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가르쳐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모세는 이 내용을 세 번의 설교를 통해 말씀하고 있는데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설교는 일 장 육 절부터 사 장까지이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하신 일을 회상하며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순종했을 때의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게 합니다. 두 번째 설교는 오 장부터 이십팔 장의 내용인데 이스라엘에게 주신 여러 가지 율법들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지켜야 할 율법의 법령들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위해 필요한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설교는 이십구 장부터 삼십 장인데 시내산 언약뿐만 아니라 모압 언약에 대한 내용으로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선포하며 앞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세 편의 설교를 통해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사십 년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했던 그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바로 가데스 바네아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민수기 십삼 장과 십사 장에도 자세히 나와 있는데 신명기에 기록된 내용과 비교해 보면 새롭게 드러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정탐꾼을 보내달라는 요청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기억하셔서 백성을 하늘의 별같이 많아지게 하셨고 주리라 하셨던 그 땅을 이제 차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가 먼저 정탐하고 오겠다고 제안하죠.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신중한 태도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앞서 다 보셨고 준비하셨고 이제는 올라가서 차지하기만 하면 된다고 하신 일을 자기들이 직접 가서 보고 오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까지도 허용해 주십니다. 그러나 돌아온 정탐꾼들의 태도에 대해서는 진노하십니다. 오늘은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의 삶에서 기억해야 할 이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 삶의 성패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충분히 큰 프로젝트를 앞두고 신중하게 접근할 수 있고 나보다 큰 상대를 보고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내 눈으로 보았을 때의 일입니다. 가나안 정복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보다 먼저 가셨다고 두 번이나 강조하여 말씀합니다. 삼십 절과 삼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다 직접 경험한 자들입니다. 모세의 말처럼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들을 위해 먼저 가시고 살피시며 품에 안아서 이곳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도 가지 않겠다는 것은 처음부터 순종할 의지가 없었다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굳이 이유를 찾기를 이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셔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게 하시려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직접 경험한 자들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모세는 광야 이 세대들에게 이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한 것이다 라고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고 만나를 주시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직접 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부터는 더 이상 만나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기적이 아니라 준비된 레위인들의 가르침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보이기도 하시지만 살아있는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십시오. 말씀을 더 사모하십시오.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유일한 길인 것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형제를 낙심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탐꾼들의 두 번째 실수는 다른 형제들을 낙심하게 한 것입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 각 지파의 대표자들입니다. 그들의 언행에는 충분히 영향력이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보고 들은 대로 정확하게 전달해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이 좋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행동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올라가려 하지 않았고 결국 하나님을 원망하고 형제들을 낙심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실제 그 땅의 백성들은 거인족이었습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땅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셨습니다. 이것도 사실입니다. 백성의 대표자로서 같은 사실을 보더라도 믿음의 대답을 하느냐 아니냐는 형제들에게 아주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일을 겪은 이후에 모세는 형제들을 낙심하게 하는 말들에 대해서 강하게 경고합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 칠 절부터 구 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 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예수님께서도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에 그 목을 매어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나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말 한마디가 형제를 넘어뜨리거나 낙심하게 하지는 않는지 늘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의 입술로 형제를 넘어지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 큰 죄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언가를 결정할 때 충분히 생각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럼 순종의 결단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에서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순종의 행함이 이루어지고 그 믿음 위에서 형제를 세워주는 말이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온전한 신뢰를 바탕으로 나의 언행이 형제를 낙심케 하지는 않는지 살피며 순종의 열매를 맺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힘이 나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어려운 문제를 두고 결정해야 될 순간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이것까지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형제를 세워주는 사람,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는 복된 주의 백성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